필라 게시판에서 알려드립니다. 한국기독교 군선교연합회 필라지의 2017년 진중세례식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대상은 목사, 장로, 집사, 일반 성도이며 참가 신청은 2017년 1월 30일까지입니다. 진중세례식은 2017년 4월 19일 경남 창원 해군사령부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577-0392 회장 이대우 목사께 또는 전화번호 267-917-3315 총무 김영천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어르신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잔치가 12월 17일 토요일 오전 11시에 체리힐 장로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40-217-7995 이윤상 사무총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농수산물 연말 특별 세일이 12월 15일 목요일부터 12월 18일 주일 단 4일간 고바우 상가 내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01-745-1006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승만 기념사업회 필라지의 동포간담회가 12월 13일 화요일 오전 11시부터 1시까지 서라벌 회관에서 갖게 됩니다. 식대는 1인당 $20이며 강사는 허평환, 서정갑, 문무일 씨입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10-203-6968 황준석 목사께 또는 전화번호 267-577-0392 이대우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 아트 컬렉션 가을 초대 전시회가 11월 16일부터 12월 16일까지 개최합니다. 장소는 몽고메리 카운티 커뮤니티 칼리지 파인 아트 센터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15-370-6651 앨리스 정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탁구 동호회가 매주 목요일 7시 30분에서 10시 30분까지, 주일은 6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 체리힐 장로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856-236-2311 신광철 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축구 동호회 회원을 모집합니다. 연습은 매주 주일 오전 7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이며 장소는 홀셈 High School Football Stadium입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992-5462 또는 전화번호 215-500-1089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지역 테니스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우드 파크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49-3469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델피아 감리교회 무료 건강 상담 및 침술 치료가 매월 첫 주와 둘째 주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15-264-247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내 몸 살리는 요가 교실이 매주 수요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에 아시 옆 용검관에서 갖게 됩니다. 준비물은 편안한 옷과 타월, 매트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15-237-8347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전통무용 강습 및 장구교실이 무용은 오후 2시에, 장구는 오후 4시에 둥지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312-4431 정세영 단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폐아동 부모를 위한 서포트 그룹 모집이 필라 서재필 센터, 필라 또는 랜셀 지역에서 갖게 됩니다. 최소 3명 이상 모이면 시간 장소 결정이 예정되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648-7458 임세라 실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목회연구원 모임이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세안장로교에서 갖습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10-203-6968 황준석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복음신문과 필라 기독교 방송국 연합 정기기도 모임이 12월 18일 주일 오후 5시에 필라 한빛 성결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237-3681 김한규 집사께 또는 전화번호 302-229-2782 조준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낮은 울타리 축복의 샤워 캠프가 12월 26일 월요일부터 12월 28일 수요일까지 매놀랜 리트리트 센터에서 갖게 됩니다. 주최는 낮은 울타리 필라델피아 지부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15-917-2302 또는 267-474-5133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한인 뷰티 서플라이 협회 2016년 송년의 밤을 12월 18일 주일 오후 5시에 아리수 연회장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255-5291 박익환 재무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서머나교회 임직 예배가 12월 18일 주일 오후 5시에 필라서머나교회에서 드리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307-1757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에서 윌리엄 에드 박사의 강연 세미나가 12월 12일 월요일 오전 9시 30분에 개최합니다. 장소는 웨스트민스터 반틸홀이며 문의는 WTSOPENLECTURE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라 게시판이었습니다.